네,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자동차정비기사 필답 제일 회 기출문제 풀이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어떤 문제가 나왔나요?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칠일 날 시행된, 음, 문제인데요. 음, 첫 번째, 어, 조향 각도 특성 그림을 그려주고 understeering과 oversteering을 구분하는 그런 문제가 나왔고요. 두 번째는 뭐 피스톤 플래터 방지법 세 가지를 적으세요. 뭐 이런 문제도 나왔네요. 세 번째는 주차 브레이크 경고등 발생하는 원인 세 가지를 적으십시오. 네, 이비디를 적용한 차량이다. 뭐 이렇게도 구분하고 있고요. 네 번째는 뭐 빛의 밝기에 따라 조도 센서의 출력값의 특성을 작성하시오. 특성을 물어보는 문제이죠. 작성하는 게 아니라 뭐 설명하십시오. 뭐 이런 내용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다섯 번째, 엔진의 피스톤과 실린더 사이에 새는 가스를 가로치고 무슨 가스라고 말한다. 네, blow-by 가스라고 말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네, 아주 기본적인 문제들이 좀 많이 나왔고요. 여섯 번째, 연소실 혼합기 형성을 위한 와류의 종류 중 하나를 쓰세요. 아, 연소실 혼합기를 일으키는 와류의 종류에는 세 가지가 보통 그 나열되어 있는데, 뭐 swirl과 swirl하고 또 뭐가 있나요? 네, 뭐 swirl, tumble, squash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걸로 이제 표현되는데, 그 중에 하나를 쓰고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 설명도 하셔야 되겠죠. 네, 일곱 번째, 어, 티엑스브이 냉동 사이클의 사이클 순서가 다음과 같습니다. 괄호 안의 내용을 순서대로 적어보세요. 뭐 이런 것도 있네요. 그 티엑스브이 냉동 사이클이라는 개념을 아시겠죠? 뭐 thermal 어, extension valve, 예, 온도에 의해서 그 냉각량을 조절해주는 expansion valve가 있다는 거죠. 그걸 이용한 밸브 냉동 사이클을 티엑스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죠. 여덟 번째, 계기장치가 갖추어야 하는 사항 네 가지. 여기서 계기장치라고 하는 것은 계기판을 얘기하는 거고요. 아홉 번째, 수온 조절기 역할 네 가지를 적으세요. 열 번째, 공기압축기 설치 조건 다섯 가지. 네, 요것도 뭐 관련도 문제에 나왔던 것들 같고, 열한 번째, 소성력 각도법의 특징과 소성력 각도법에 대해서 설명하십시오. 이런 내용이 나왔고요. 열두 번째 문제는 뭐 스프링 위 질량에서 제트제트축의 움직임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뭐 스프링에는 윗질량과 아랫질량의 운동의 특성 두 가지 가지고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개념을 묻는 문제였고요. 열세 번째, 압축 압력 습식 시험을 실시하였을 때 압축 압력이 증가하는 경우와 감소하는 경우를 보기에서 내용에 해당하는 거를 좀 골라보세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뭐 피스톤의 마멸이냐, 실린더 오일의 간극 불량이냐, 헤드 가스켓 불량이냐, 또 밸브 불량이냐, 뭐 이런 것들을 서로 매치를 시키는 이런 문제였던 것 같고, 열네 번째 문제는 이제 hydrovac, 뭐 마스터 백이라고도 하고요. 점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뭐 이렇게 나왔는데, 어, 대부분의 문제들이 이렇게 보면은요, 거의 다 과년도에서 다 나온 거예요. 그죠? 어, 아주 좋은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이번에 시험 보신 분들은 아주 어, 좋은 점수를 많이 얻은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나마 뭐 새롭게 나온 거라고 한다면 뭐 거의 없어요. 어, 거의 없고 과년도에서 다 나왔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아주 가볍게 어, 과년도 이번 일의 문제를 한번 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인데요. 조향 특성의 그림을 그려주고 어떤 게 understeering이고 oversteering인지를 구분해봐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어, understeering이라는 건 뭐 그림으로 잠깐 보시면요. 아이고, 중심이 여기 와 있어야 되는데, 어, 원래 이제 자동차가 이렇게 출발을 해가지고 선회를 하게 되면 제자리로 되돌아오는 경우를 neutral steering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어, 조향의 wheel alignment 장치들의 어떤 불량 요소가 나타나게 되면요, 차량이 이렇게 바깥으로 벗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바깥으로, 그죠? 이렇게 이제 지름이 기본 지름을 R이라고 한다 그러면 기본 지름보다 반경이 훨씬 더 커져지는 이러한 거를 이제 understeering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있죠. 요거를 뭐 A라고 하고 요거를 B라고 하고 요거를 C라고 했을 적에 안쪽으로 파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요런 경우는 이제 반경이 아주 작아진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어, oversteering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understeering과 oversteering 그림을 가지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은 내용들을 이제 용어로 뭐 해설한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understeering이라는 용어를 살펴보면요. 일정한 반지름과 속도로 선회하다가 갑자기 가속하였을 때, 보세요. 후륜에 발생되는 이래요. 후륜에 발생되는 cornering force가 커지면서 예, 바깥쪽 전륜이나 후륜이 안쪽 전륜보다 어, 모멘트가 커지기 때문에 조향각을 일정하게 하여도 어, 선회 반지름이 커지는 거다. 그러니까 어, 네. 뭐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이 cornering force가 커지면서라고 하는 건데요. 우리 자동차가 이제 움직이다 보면 바깥쪽으로 나가려고 하는 힘을 뭐라고 그러냐면 원심력이다, 이런 얘기를 해놓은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요거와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어, 이 cornering, 어, cornering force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죠. 예, 이거 cornering force. 그러니까 이 힘이 더 커진다는 얘기죠. 즉 이거를 이제 바퀴로 본다 그러면요. 바퀴로 본다면 이쪽 안쪽으로 당기는 힘이 더 세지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뒷바퀴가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앞바퀴는 좌 이렇게 반대편으로 돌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차량이 바깥쪽으로 돌게 되는 뭐 이런 상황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용어를 정리하고 있지만 그림으로 봤을 적에는 어떻게 해요? 반지름이 규정보다 음, 더 이만큼 커지는 이런 일이 발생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oversteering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안쪽으로 들어온 걸 얘기한 거니까 이런 경우에는 뭐예요? 원심력이 훨씬 더 커지겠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번에는 뭐라고 또 표현하고 있냐면 어 전륜에 발생된 cornering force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앞쪽에 앞쪽에 발생하는 cornering force가 더 커지면서 얘를 당기니까 이쪽은 뒤로 가게끔 돼서 바퀴가 차량이 안쪽으로 파고 들어오는 뭐 이러한 좀 전문적인 용어를 사용을 했네요. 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일정한 반지름과 속도로 선회하다가 갑자기 가속하였을 때 전륜에 발생되는 cornering force가 크게 되면서 안쪽 전륜이 바깥쪽 전륜 및 후륜보다 모멘트, 토크죠. 토크가 커져서 조향각을 일정하게 하여도 선의 반지름이 작아지는 현상으로 차의 진로가 안쪽으로 향하면서 회전 반지름이 작아지게 된다. 예, 아유, 내용은 말은 뭐 어렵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게 정확한 거긴 합니다만은, 네, 아무튼 understeering 얘기할 적에는 뒤쪽에 cornering force가 커진 거고 oversteering 얘기할 적에는 앞쪽에 cornering force가 커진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경이 작아진 거, 반경이 작아진 거는 understeering, 반경이 커진 거는 oversteering, 뭐 이렇게 어, understeering 이렇게 구분하셔도 어, 우리가 문제 푸는 데는 큰 음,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